네, 6차분 이게 세척해서 좀 약간 물기만 말리고 있습니다. 예, 확실히 양이 적네요. <laughs> 한 5차분의 절반? 네, 절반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앞으로는 계속 이런 식으로 한두 번? 많이 나오면 한두 번. 7차분 수확했습니다. 6박스, 이것도 6박스 나오네요. 적게 나오진 않았네요. 예. 아야, 식초 18리터나 시켰더만 거의 다 써가네요. 아직 조금 더 나올 것 같으니까 놔두고 세척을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세척해서 약간 물기 빼고 있습니다. 예. 풋고추는 위에 이렇게 끝물에 많이 열리는데, 이제 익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마지막 한 번 정도 잘 안 익네요. 예, 남아있는 게 이렇게 덤성덤성하게 이렇게 있는데, 아이고, 이렇게 보니까 이게 잘 안 익어요. 예. 줄도 많고, 이게 그래도 하나씩 이렇게 열려 있는 거 보니까 이분 8차분 정도 조금은 나올 것 같습니다. 나중에 봐서 따야 될 것 같네요. 나무는 괜찮은데 병도 그렇게 크게 큰 병도 없고 괜찮은데 고추가 잘 안 익네요. 익는 속도가 상당히 느립니다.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지 빨간색 고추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남아있는 고추도 최대한 딸 수 있도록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